난 확신하는데 한번 그렇게 해보세요. 어떻게 되나. 아마 국민들이, 저는요, 권한이 있는데 안 한 사람들은 전 책임 물려야 된다고 봅니다. 아니 그래야 책임 정치가 구현이 되지. 권한이 있는데 안 해. 그리고 자기가 한다고 말을 뱉었는데 안 해.
음. 음.
그 국민들을 가지고 이거 장난치는 거 아닙니까? 말장난하는 거 아닙니까 이 지금?
아, 음.
저는 이거는 넘어갈 수 없어요.
근데 이제 박지원 의원은 국정원장을 했다가 총선을 나오신 거고, 그죠?
나간다고 봐요. 예. 근데 또 나간대요. 다음 총선.
그죠?
또 나오신대.
근데 이제 국회의장은 또 국정원하고는 또 다른 레벨이잖아요.
이제 3부 요인이니까 다르죠.
제가 받아들이기엔.
Another level이죠 국회의장이.
근데 그런 예상을 지금 우리 신인규 변호사는 하신다는 거고, 어, 어,
100% 나갑니다. 우원식 의장님 100% 나가요. 제가 그걸 어디서 힌트를 얻었는지 아십니까? 아니 국회의장이 왜 노원구 가가지고 그 민원실을 해? <laughs> 열린 민원실을 노원 가서 해.
아,
왜 지역구 활동을 합니까 국회의장이? 전체의 대표자인데 왜 노원만 가서 해 그러면?
아, 아, 그러면은 좀 말이, 그러니까 뭔가 말이 좀 맞는 것 같다.
아이고 속 다 들켰어. 아니 그러고서 지금도 약속을 안 지키잖아요.
퍼즐이 맞아 떨어지네.
국민 알기를 우습게 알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은 솔직하게 얘기해서 자꾸 정치적인 고려를 하는 겁니다.
음, 음,
지금 정무적 고려하는 사람들 있죠. 우원식, 정청래 뭐 이런 분들 있잖아요.
음.
다 다음 선거 때문에 지금 이러는 거예요 지금. 그랬더니 이걸 가지고 뭐 음모론이다 지금 이렇게 나오는데 한번 두고 보세요. 정청래 대표 연임에 도전 하나 안 하나. 우원식 의장 다음에 노원에 나가나 안 나가나 한번 보십시오.